복잡한 불교 교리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불교에 관심은 있는데 막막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저는 숫타니파타를 주저없이 추천합니다. 가장 오래된 부처님의 말씀, 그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불교 경전은 방대해서 어려울 수 있죠. 하지만 숫타니파타는 다릅니다. 부처님 생존 당시 직접 읊으신 말씀을 담아 마치 직접 대화하듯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첫째, 부처님의 육성에 가장 가깝습니다. 이 시집 같은 경전은 팔리어 경전 중 가장 오래된 축에 들며 복잡한 해석 없이 본연의 메시지를 직접 전달합니다. 마치 2600년 전 부처님이 당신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둘째, 삶의 본질을 꿰뚫는 명쾌한 지혜가 가득합니다. 번뇌의 원인, 욕망 다스리기, 평화로운 마음 얻기 등 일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천 지혜를 제공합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 유명한 구절처럼 당신의 길을 선명하게 밝혀줍니다. 셋째, 시적인 언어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비유와 은유가 풍부한 시와 노래처럼 마음에 닿습니다. 딱딱한 교리서가 아니라 마치 시집을 읽듯 위로와 깨달음을 줍니다. 넷째, 구체적인 수행법을 제시합니다. 단순 이론에 그치지 않고 마음 다스리기, 올바른 관계 맺기, 평온 유지하기 등 일상 속에서 불교를 직접 살아보도록 부드럽게 안내합니다. 다섯째, 초기 불교의 핵심을 온전히 담고 있습니다. 대승이나 종파들이 덧붙이기 전에 가장 순수한 정신과 깨달음의 본질이 이 경전에 온전히 남아 있습니다. 불교 입문자라면 가장 먼저 숫타니파타를 만나보세요. 그 안에서 당신 삶의 방향을 찾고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지혜로운 첫걸음을 응원합니다.